안녕하세요. 국뽕투어 여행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국보는 국보 제162호 무령왕릉 석수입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국보 제162호 무령왕릉 석수. 백제 무령왕릉의 연도 중앙에 놓여 있었습니다. 진묘수의 하나로 짐작되며 우리나라에서는 처음으로 출토되었습니다. 신앙적 성격을 띤 상상의 동물로서 형태가 특이합니다. 머리에는 쇠로 만든 뿔이 하나 있고 몸뚱이 양 측면에는 불꽃 같은 날개가 표현되어 있습니다. 주둥이를 붉게 칠한 것을 비롯하여 온몸을 채색한 것으로 보이지만 현재는 거의 퇴색되어 흔적만 남아 있습니다. 뒷발 하나는 돌에 결이 난 부분에서 갈라져 떨어져 나갔으며 머리에 꽂은 뿔은 부식이 심하였기 때문에 출토 후 뿌리에서 잘려나가고 말았습니다. 각섬석질의 돌로 제작되었습니다. 왼쪽 사진은 필자가 찍은 국보 제162호입니다. 이 석수는 널길 중앙에서 밖을 향하여 놓여 있었으며 뭉뚝한 입을 벌리고 코에는 구멍이 없으며 콧날은 높고 그 좌우에 눈과 귀가 붙어 있습니다. 등에는 말 안장 비슷한 것이 네 곳에 솟아 있고 맨 앞에 머리 위에는 철제의 나뭇가지형 뿔이 산화된 채 꽂혀 있었으나 묘 밖으로 운반할 때 부러지고 말았습니다. 몸체 좌우에는 다리에 날개형이 도안처럼 부각되어 있으며 네 다리는 짧고 발톱의 표현도 보이지 않습니다. 이 석수는 한대 이래 분묘 앞에 세우는 벽사의 돌사자나 묘 안의 진묘수 등과도 상통하는 일면이 있고 중국 산시성 양현의 순릉 앞에 세워진 당대의 일각육익수와 닮았습니다. 또한 뒷다리의 문양은 양의 소수묘에서 볼 수 있는 돌사자와 비슷한 점도 있습니다. 한서의 서역오익전에 도발 일명부발 사록장미 일각수옥천록 무각자혹 위벽사 라고 기록된 일각수, 즉 천록이 이 석수가 아닌가 싶습니다. 다음 사진들은 필자와 함께 찍은 국보 제162호입니다.
다음 사진은 필자와 함께 찍은 국보 제162호 모형입니다. 이 모형은 공주박물관 입구에 있습니다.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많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